오케이, 십사 강에 일 번 같이 한번 보자. We take it for granted. 이거 하나의 동사 구로 보면 돼. 그치? 뜻은 뭐야? 당연하게 여기다. Take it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기다. 우리는 당연하게 여깁니다. 뭐를? 접속사 that절 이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목적 일 번이지. Our children will grow up. 우리 아이들이 자라게 될 거래. 그리고 grow away. 멀, 뭐, 멀어지게 될 거래. 그 다음에 목적어 이 번 되겠지. 우리의 grandchildren, 우리의 손주들이 will live in different cities. 살 거래. 다른 도시에서 from ourselves. 우리 자신과는 다른 도시에서 살 것이다 라는 것을 당연시 여기고, 그리고 목적어 삼 번 we will change jobs. 우리가 직업을 바꿀 거래. At least 적어도 a few 몇 번 혹은 아마도 many times 여러 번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당연하게 여깁니다. That 목적어, 목적어, 그리고 목적어 세 가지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뭐 하는 거야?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멀어지는 거, 그리고 손주들이 다른 도시에 사는 거, 그리고 우리가 직업을 적어도 몇 번 혹은 많이 우리 삶에서 바꿀 거라는 거. 이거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We also take it for granted. 우리는 역시 또 있지, take it for granted. 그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With such job changes, 그러한 직업의 변화와 함께 we will usually also change. 우리는 역시 보통 바꿀 것이라고. 빈도부사는 조동사보다 뒤에 음, 빈도부사지. 그래서 역시 바꿀 것이다. The place, 그 장소. 어떤 장소? We live, 우리가 사는 장소. 그리고 the friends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친구들을 바꿀 것이라고. With all this mobility, 뭐와 함께? 모든 이러한 이동성과 함께 우리는 lose our extended families, 우리의 확대 가족을 잃습니다. 확대 가족이란 건 뭐, 뭐 할머니, 뭐, 뭐 할머니 할아버지, 그다음에 조부모, 부모, 나 보통 이렇게 삼 대가 최소 삼 대 이상이 살고 있는 게 확대 가족이겠지. And then 그러고는 we lose those friends. 우리는 그러한 친구들을 잃습니다. 어떤 친구들을 잃냐면 우리가 had found 찾았었던 친구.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대체하기 위해서 the families left behind. 우리가 두고 온 가족들을 대체하기 위해서 우리가 찾았었던 그 친구들, 그러한 친구들을 뭐한다? 잃게 된다. Yet 그러나 humans are affiliative. 그지? 누구? Affiliate가 제휴하다니까. 제휴하다, 뭐 관계하다, 관계를 맺다, 관계를 맺다, 제휴하다. 요 정도의 뜻이니까 affiliative animals 하면 뭐 제휴를 하고자 하는 동물들, 관계를 맺고자 하는 그런 동물들이다. 인간은. 그래서 사회적 동물이니까. Biologically 생물학적으로 not meant to, mean to 동사 원형에서 원래 들어오면 동사 원형 하게 되어 있다, 할 셈이다 정도. 그러니까 근데 뭐 할 셈이 아니래? 보낼 게 아니래. 그들의 삶을 너무 멀리 떨어져서 the pack 그 무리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자신의 삶을 보낼 셈이 아니래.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그렇게 보내게 돼 있지 않다라고. We long for 우리는 뭐합니다? Long for 갈망하다지, 갈망하다. 우리는 갈망합니다. Affiliation 뭐를? 관계를 갈망하고 그리고 우리는 그 관계를 affiliation을 뭐합니다? 추구합니다. 어디 안에서 그 관계를 추구하냐면 fantasy 어떤 광, 공상 속에서, 예술 속에서, 그리고 in all the devices 그 모든 장치들 안에서. 어떤 장치냐면 we have invented 우리가 현재까지 발명한 거야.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극복하기 위해서 the social isolation 그 사회적 고립을 음, 그 사회적 고립을 극복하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현재까지 개발한 어떤 사회적 고, 고립이냐면 다시 설명 나오지 that하고 our mobile 뭐야 lifestyle이 generates 우리의 그치, 이동하는 생활 방식이 발생시키는 만들어내는 그런 사회적 고립을 극복하기 위해서 현재까지 뭐한 invented 발명한 모든 장치들 그 안에서 fantasy 환, 뭐 환상과 예술과 그리고 이러한 모든 장치 안에서 우리는 뭐를 그 관계를 열망하고 추구한다. So 그래서 지금 fueled by internet. 자 보자. fuel이 무슨 뜻이야? fuel 연료를 넣다는 뜻이 있고 보통 요걸로 가면 돼. 연료를 넣다 아니면 북돋다야, 북돋다. 그래서 encourage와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북돋아져 진 거야. 뭐에서? Internet, telephone and email communications에 의해서 북돋아진. 그지? 북돋아지면서 우리는 have adapt, 그지? 적응하다지는 우리는 현재까지 뭐 했습니다? 적응했습니다. That lifestyle 그 라이프스타일에 적응을 했고 그리고 우리는 뭐 했대? 동사 이 번 현재 완료죠. 똑같이 have begun to take for granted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여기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뭐를? Commuting spouse 주말 부부야, 주말 부부.
이왜 주말 부부야? Commuting이 통근이잖아. 통근. 통근 부부. 그러니까 통근이 너무 멀어서, 그치? 주말에만 보는 그런 주말 부부. And L D Rs 뭐야? Long distance romances, 장거리 연애. 장거리 연애나 이런 것들을 뭐했다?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우리는 다음번으로 넘어가 보자.